감사하게도 협찬을 받아 소개해드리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. Today's 꿀템! 소개해드릴 제품은 깔끔대장 스노우뻥 하수구클리너. 매일 사용하는 세면대, 싱크대, 배수구 등 주기적으로 관리해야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들을 시원하게 청소해주는 제품입니다. 스프레이 타입으로 눈에 보이는 곳에도 쓸 수 있고 노즐을 끼우면 손과 눈이 닿지 않는 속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. 방치했던 하수구는 더러워지면 냄새뿐만 아니라 벌레 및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을 조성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배수구 속까지 찌든 때를 관리해줘야 합니다. 제품을 사용하고 약간의 텀을 둔 뒤 물로 헹궈주면 간단하게 청소 완료! 제품의 향이 녹차향이어서 냄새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. 이제 한동안 청소할 일 없겠죠? 여러분도 집안 곳곳 숨어있는 찌든 때 청산할 때 되지 않았나요? 이상 청소에 진심인 사람들이 만드는 청소용품 브랜드 깔끔대장 스노우뻥 하수구 클리너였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의 유용하고 좋은 꿀템들을 소개할 예정이니 만관부!